안녕하세요, 흑풍입니다. 우리 차량이 보면 안쪽에 이렇게 고리가 없어요. 고리가 없다 보니까 요 며칠 전에 이제 물건을 싣고 이동을 하는데 고정하기가 굉장히 힘들더라고요. 지금 여기 이제 기존에 돼 있는 게 있는데 이거 가지고는 뭐 고정 자체가 좀 너무 힘들어서 이제 인터넷에 좀 알아보다 보니까 요런 코끼리코 고리라고 있더라고요. 요걸 요렇게 고정을 시키면 아주 좋을 것 같아서 지금 가져와 봤습니다. 일단 현재 지금 다른 여러 군데 지금 이렇게 제가 설치를 해놨거든요. 네, 지금 나머지 한번 설치하는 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제품은 보니까 뭐 열처리까지 됐는지 굉장히 견고하더라고요. 그리고 피스도 같이 주니까 고리는 위쪽이 아니라 아래쪽, 좌우 대칭을 보기 위해서 왼쪽 한번 보고, 네, 이 정도 되네. 엄청 짱짱합니다. 이게 총 4개가 오거든요. 지금 일단 3개를 지금 제가 양쪽에다 해서 지금 설치 중입니다. 조금 지금 설치가 끝났고요. 지금 이렇게 해놓으면 어떠한 물건 싣더라도 크게 이렇게 돌릴 수도 있고, 작은 물건은 또 작게 이렇게 돌릴 수도 있고, 그리고 나머지 2개가 남았는데 2개는 이 밑에다가 이렇게 설치를 지금 하려고 지금 생각 중이거든요. 지금 그러니까 여기 이렇게 해놓으면 나중에 이렇게 작은 물건 했을 때 이렇게 돌릴 수가 또 있을 것 같아요. 위에 있으면 또 고정이 안 되니까. 이렇게 또 코끼리코 고리 장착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. 참고들 하세요. 감사합니다.